농촌뿐만 아니라 청주 도심 일부 지역도 학생 수가 급격히 줄고 있는데요. 학생들이 빠져나간 학교 건물에 다시 수백억 원을 들여 교육문화시설을 조성하는 사업이 진행됩니다. 박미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천구백구십육 년 삼월 문을 연 청주의 한 초등학교입니다. 일대 택지개발 직후 아파트 입주가 한창일 당시에는 전교생이 이천여 명에 달했지만 지금은 삼백여 명대로 급감했습니다. 결국 내년 구월 근처 택지개발지구에 학교를 새로 지은 뒤 이사합니다. 학생이 떠날 건물에는 삼백팔십구억 원을 투입해 창의예술, 인문독서 등 네 가지 주제의 교육문화복합시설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. 신축과 증축, 보수까지 이십여 년간 수백억 원을 들인 건물을 방치하거나 철거할 수 없어서입니다.
애들이 없어요. 방치할 수는 없잖아요. 활용을 하는 게 낫죠. 세금이 많이 들어간다 하니.
천구백팔십사 년 개교한 청주의 또 다른 초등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. 전교생이 백 명대로 급감하자 지난 삼월 이미 약 사 킬로미터 떨어진 새 택지개발지구로 이전했습니다. 학생이 모두 떠난 학교 일부를 교육도서관에서 임시로 쓰다가 이천이십육 년 구월까지 교육문화시설로 조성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텅 빈 학교를 연이어 새로 단장하는 데 드는 막대한 재원 확보가 관건입니다.
지역과 함께 사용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저희가 중앙투자 심사에서 그런 조건부를 받았습니다. 지자체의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달라는 것을.
개교한 지 불과 이삼십여 년 만에 학생 수 감소 직격탄을 맞은 도심 속 학교. 마을 슬럼화를 막기 위한 시설 개선에 수백억 원이 재투자되는 가운데 학교 신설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더욱 신중하게 추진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미영입니다.